태안사 가는 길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수필은 아닙니다. 자, 봅시다. 여기 먼저 봐줘야겠죠? 자, 다에는 글쓴이가 태안사를 다녀온 경험 그리고 얻은 깨달음, 뭔 내용도 없네. 어, 이럴 거면 왜 쓴 건지 모르겠어요. 자, 봅시다. 다 보도록 할게요. 태안사 가는 길에 물이, 보성강 물이 있대요. 이 물길이 끝나는 지점이 태안사 들어가는 입구래요. 됐죠? 근데 말합니다. 아닙니다. 물길은 끝나지 않고 다만 태안사 들어가는 입구가 그 물길의 중간에나 있을 따름이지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물길이 끝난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태안사 들어가는 입구가 그 물길의 중간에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물길이 끝났다고 슬퍼할 이유는 없어요. 뭐예요? 어, 곧이어 숲이 그리고 숲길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자, 내가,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얘기했지만 수필을 읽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수필에서는 얘네가 정말로 하고 싶은 내용이 숨어져 있고 그 숨어져 있는 내용을 잘 찾느냐에 따라서 이 수필이 잘 분석이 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필은 딱 읽었을 때 한 줄 정리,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썼구나 라는 그 포인트를 잡아내야 된다. 자, 여름숲도 좋지만 겨울숲은 또 나름대로 외로워서 좋대요. 높아서 좋대요. 야위어서 좋대요. 그래서 여름숲의 무성함, 풍성한 윤택함에 한동안 외로움을 잊고 살았대요. 외롭지 않을 때는 외롭지 않아서 좋았고 외로울 때는 또 외로워서 좋았대. 근데 올해는 유난히 눈이 안 내리는 겨울이래. 높고 푸른 하늘이 외로운 나무 끝에 펼쳐져 있대. 지금 뭔 소리야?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 처음에 하는 얘기가 뭐예요? 여름숲 좋아. 근데 겨울숲도 나름대로 좋아. 야, 올해 여름 정말로 풍성하니까 어때? 외로움을 잊어. 그게 여름숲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어, 여름숲 같은 경우는 여름숲 같은 경우는 뭐 할 수 있어? 외로움을 잊고 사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근데 겨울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 겨울 나름대로 좋아요. 높고 푸른 하늘이 외로운 나무 끝에 펼쳐져 있는 겨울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런 이제 특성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어, 좋은 게 있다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누굴 봤대? 그 노인을 봤다라는 겁니다. 그 노인은요, 절 부엌에서 나오는 음식을 고양이에게 먹이고 있었대. 근데 내가 빙긋 웃자 노인의 얼굴이 한순간 붉어졌습니다. 왜 그럴까? 노인은 소년의 얼굴을 가졌대. 아니래. 아이의 얼굴이래. 그러니까 노년, 노인의 얼굴을 얘기하는 겁니다. 소년 같기도 하고 아이 같기도 하고. 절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도둑고양이를 아이 얼굴을 가진 태안사 불목하니, 이게 뭐라 써 있어요? 절에서 밥을 짓고 물을 깃는 일을 맡아서 하는 그 불목하니인 그 노인이 혼자 숨어서 돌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보러 태안사를 간대요. 고양이도 궁금한, 고양이 이름 뭐다? 해탈이다. 절 사람들은 노인을 이처사라고 불렀대요. 이 노인의 이름 나왔죠.
이처사. 뭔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죠? 마지막 가면 알려줄 거예요. 내가 그를 보면 바짝 반가워하는데 반가운 내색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섭섭해. 그래가지고 어, 자꾸 이 인사를 오래 하게 되는데 그는 그냥 가세요 가세요 이렇게 하고 그냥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처음엔 서운했는데 지금은 괜찮다 라는 겁니다. 어, 태안사 가는 길은 이만큼 참 좋다라는 거예요. 물이 있고 숲이 있고 해탈이가 있고 또 그 이처사도 있고. 나는 그와 어떤 특별한 말을 주고받은 적도 없어. 그래도 그는 나의 뭐다? 부처가 되었다. 자신이 누군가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부처가 되었다는 사실을 그는 모르겠죠. 나는 또한 누군가의 가슴속에 들어가 위로가 되고 부처가 될 수는 없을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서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나도 좀 더 가난해지고 외로워지면 부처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지만 다시 생각합니다. 하기사 태안사의 그는 가난과 외로움조차도 스스로 몰라. 그저 그일 뿐이야. 그가 가난해서 그인 게 아니고 그리고 외로워서 그인 게 아니야. 그냥 그일 뿐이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난과 외로움조차도 거추장스러운 장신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가난과 외로움 때문에 그 사람이 퇴색됐다 이런 얘기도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이라서, 그 사람 자체라서 어, 소중하고 의미를 가질 수 있고 나에게 부처로 느껴진다 뿐이지 이것저것 덧대었기 때문에 부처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하고 싶은 이 한 문장이 뭐가 되겠어요? 그 자체로 살아가면서 부처가 될 수 있는 어떤 대상에 대한 어떤 예찬이 될 수도 있겠고 느낀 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게 궁금할 수 있겠습니다. 그 앞에 어, 이 숲은 뭐 얘기한 거예요? 물길은 왜 얘기한 거예요? 이거는 뭐냐? 숲의 포인트가 사실 중요하죠. 어, 여름 숲도 좋고 겨울 숲이 좋아. 근데 이거는 여름이기 때문이야? 겨울이기 때문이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숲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뒤에서 외로움 이런 것들이 어, 자꾸 미사여구가 붙어서 사실 그것마저도 거치적스러운 장신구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여름이다 겨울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숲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나에게 부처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 없었고요. 여기까지 하면은 태안사 가는 길에서까지 어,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그, 어, 이러한 어, 대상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까지 잘 확인을 해봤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